속초시립박물관 발해역사관 을 성지모 회원 단체 관람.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강원도 속초시에 위치한 속초시립박물관 발해역사관입니다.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로 동북아시아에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우리 역사 속의 자랑스러운 왕국입니다. 일. 발해의 건국과 영역. 먼저 전시실 초입에서는 발해의 건국 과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육백구십팔 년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과 말갈 세력을 이끌고 동모산에서 나라를 세우며 진국을 세웠습니다. 이후 국호를 발해로 바꾸고 당나라와 맞서며 동북아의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영토는 지금의 한반도 북부와 연해주, 만주 일대까지 넓게 펼쳐졌습니다. 이. 정치와 사회 체제. 다음 구역에서는 발해의 통치 구조와 행정제도가 소개됩니다. 발해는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의 행정조직을 갖춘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였습니다. 수도는 상경용천부, 현재의 중국 헤이룽장성 닝안시 인근 였으며 궁궐 유적과 도성의 모습이 모형과 영상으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삼. 문화와 예술의 융성. 이어지는 공간에서는 발해의 문화와 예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고구려 문화를 계승하면서도 당나라와 일본의 문화를 받아들여 독창적인 발해 문양 토기, 청자, 금속공예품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정교한 장신구와 불상은 발해인의 높은 예술 감각과 국제적 교류를 보여줍니다. 사. 교류와 해상무역. 이 구역에서는 발해가 주변 나라와 활발히 교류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발해는 해동성국이라 불릴 만큼 번영하였고 당나라 일본과의 외교 사절 왕래, 해상교역로, 발해 사신단의 여정이 영상과 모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 발해인의 생활과 멸망. 마지막 전시 공간에서는 발해인의 생활 모습과 국가의 멸망 과정을 다룹니다. 주거 형태, 의복, 농경과 사냥 도구, 그리고 무덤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구백이십육 년 거란의 침입으로 발해는 멸망했지만 그 정신은 고려로 이어졌습니다. 전시는 발해는 우리 역사다 라는 메시지로 마무리됩니다. 챗지피티 발해역사관 설명 옮김.